와!
아,
안녕하세요. 네, 공연 너무 잘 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아, 네. 질문을 몇 가지 드릴 건데요.
예.
어, 첫 번째로 키워드에 이제 다시 한번 생각해봐라는 게 있었는데 그게 혹시 어떤 걸 다시 한번 생각해보라는 의미인가요?
아, 그거는 사실 앞에 더 문장이 있었거든요. 러브스토리 다시 한번 생각해봐 이거였는데 다시 한번 생각해봐만 지금 나온 것 같아요.
아,
근데 사실은 러브스토리? 그러니까 이 둘의 관계가 되게 러브스토리 같아 보이지만 사실은 이게 사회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러브스토리 다시 한번 생각해봐의 의미를 담고 있었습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질문으로 연극 공부하시는 두 분이 이제 자발적으로 만나서 이번 공연을 기획했다고 들었는데 팀 이름도 프로젝트 맞닿다잖아요.
예.
이제 팀은 어떤 계기로 맞닥뜨려졌는지?
어, 어, 사실 저희가 어, 특별한 계기는 없고요.
네.
하고 싶어서 사람들을 구하다 보니까 이제 연극하고 싶어 하고 저도 연극하고 싶고 그래서 연극을 하고 싶어 하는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이렇게 만나게 된 거예요.
음.
그래서 다른 사람들한테 도움도 많이 받고 이제 새로운 사람들과 계속 맞닿으면서 이런 작품을 준비하게 됐어요.
그리고 세 번째로 이제 벤자민 이야, 네, 이야기하고자 하는 건 무엇일까요?
어, 벤자민이 얘기하고자 하는 거는 이 사회에 대한 어, 굉장히 부조리함을 얘기하고 싶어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근데 벤자민은 어, 사회에 대한 문제 인식을 자기화해서 인식하는 사람이거든요. 어, 벤자민이 <laughs> 그러니까 벤자민이 얘기하고자 아, 얘기하고 있는 그 사회 문제 인식들이 사실은 다 자기가 어, 결여되어 있는 그런 것들을 다 담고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건 사회에 대한 그냥 모든 사람들이 하는 기본적인 불만인 거고요. 어, 불만이에요. 불만입니다. <laughs> 예, 벤자민이 하고자 하는 얘기는 사회에 대한 불만, 불만이거든요.
아, 사, 사회에 대한 불만을 나타내지만 사실은 그것이 자기에게도 결여되어 있는 문제다 이런 뜻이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제가 말을
그러면 그 여자 주인공은 혹시 역할이 이름이 아, 글로리아.
글로리아.
글로리아는 처음에 이제 납치돼서 왔다가 불어를 알려주면서 점점 그 벤자민과 이렇게 사랑을 나누잖아요.
네.
그러면 여자 주인공 글로리아의 생각은
어, 글로리아는 평소에 남편과 대화도 없고 되게 어, 소외되어 있다라고 항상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 남자를 만나면서 이 남자 또한 나처럼 외롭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 이제 공통적인 이 사람도 내 얘기를 들어주고 나도 이 사람 얘기를 들어주면서 공통적인 부분을 찾았잖아요.
어떤 게 있을까요?
그거에 이제 그걸 보고 마음이 열리면서 남편에게 받지 못한 사랑을 이 사람만 이 사람 만남으로써 충족시키는 그런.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프린지에 참여한 어, 느낌, 소감을 말해주세요.
예. 음, 먼저 하실래요?
어, 먼저 해.
어.
하세요.
프린지 페스티벌 참여하게 되면서 느낀 점은 어, 정말 너무 멋진 예술인들이 많다라는 생각, 그런 생각을 정말 강하게 했어요. 어, 네. 그 열심히 도와주시는 프로그래머분들, 스태프분들, 뭐 인디스트분들, 인디스트분들이 이렇게 열심히 하시는 걸 보고 저희도 자극을 받아서 오히려 더 자유로운 예술을 뭐 이번 계기를 통해서 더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어, 예술을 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구나라는 생각도 하게 됐고 여기 공간이 딱 극장이 아니잖아요.
네.
그리고 이게 평상시에 생활하는 그런 공간에서 연극을 한다는 게 되게 접하기 힘든 건데 이렇게 이번 기회에 접할 수 있게 돼서 너무 좋았던 것 같고 네, 연극을 할 때는 장소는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그걸 이번에 느꼈어요. 네.